고모부, 고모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저희 어머니가 귀국할 때 편지는 진즉 주셨는데 답장을, 답장이 너무 늦었습니다. 답장 아닌 영상편지로 답장을 대신합니다. 죄송합니다. 일단 너무 누구나 다 그렇겠지만 첫 아기라 정신이 좀 너무 없어서요. 너그러이 양해해주세요. 저희 일단 시애틀에 어머니 가셨을 때 너무 편안하게 잘 해주셔서 저희 어머니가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저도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 결혼할 때랑 미지 결혼할 때 너무 큰 도움 주셔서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될지 모르겠어요. 근데 저희가 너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냥 고심하다가 어떻게 좀 너무 성의 없지만 예의도 없고 성의도 없게 고모 생일 선물을 집으로 보냈는데요. 저 별거 아닌데 고모가 좀 뭐랄까 마음에 들어 하셨으면 좋겠어요. 너무 죄송하고요. 꼭 부자 돼가지고 은혜를 고모, 고모부님, 고모님한테 꼭 크게 갚겠습니다. 그때까지 좀 지켜봐 주세요. 우리가 조용히 해야 되는데 제가 또 부자 돼가지고 고모부님 집에 꼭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자, 고모부, 고모님 사랑해요.
사랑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 루이야, 빠빠.